에이, 아이, 아유, 아이고야.
아유 오늘 같은 날씨에 나이 드신 분들이 저거 쓰러질 텐데 괜찮나?
아니 그래 양양 가자고 했잖아. 다 아저씨야. 다 가족이고.
양양 가도 우리 안 먹힐걸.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 비주얼이면 20대, 30대 애들이 융화되는 거지.
불이 떨어졌으면 좋겠다.
어? 여보세요? 어. 아니, 오빠랑 같이 계곡 가자고 전화했었지. 어. 아니, 오빠가 택시비 줄게. 어, 알았어. 확인하고 연락 줘. 어, 어.
뭐래?
아니, 뭐 친구한테 물어본다고 하는데 30대 후반. 별로, 별로.
여기 물 진짜 맑네. 그니까.
우와! 쟤는 완전 나이스. 나이스.
저 대학생 아이가 MT 온 것 같은데.
오케이. 오늘은 쟤네다.
우리 후발대 애들 언제 온대? 왜? 자꾸 저 아저씨들이랑 눈 마주쳐. 무서워. 그래. 물엔 내려가지 말자. 응.
어, 여보세요? 아, 친구랑 온다고? 아니야, 아니야. 근데 다음에 보자, 다음에. 어, 오빠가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응급실에 가야 될 것 같거든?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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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잉, 잉.
어, 오케이, 알았어. 어.
근데 쟤네들이 너무 어린 거 아이가?
야야야. 어차피 성인이고 대학생이면 알 건 다 알아.
저때 나는 몰랐는데.
뭔지 오늘 내가 알려줄게. 어? 젊은 애들랑 놀아야지. 그래서 젊어지는 거야.
아 최악이야 멘트 왜 저러는 거야?